수출왕 박대표! 설명서 봐도 모르니까 목걸이, 미러 장갑, 그 다음에 본 제품, 스마트 글러브, 지압해주는 지압볼, 그 다음에 본체. 이 본체를 충전을 하면 외부에 나가서도 이렇게 언제든지 재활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본체, 충전기. 자, 제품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 한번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직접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충전을 하셔야 되고요. 충전 다 하신 다음에 글러브와 본체를 연결하시면 끝입니다. 엄청 간단하죠? 엄청 간단합니다. 장갑을 펴시고 손가락을 하나씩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고 한번 조여주시고 안에 조이는 게 한 개 더 있어서 꽉 꽉 한 번 더 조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본체를 보시면 이렇게 전원 스위치가 있는데 전원 스위치를 터치하시는 게 아니라 길게 쭉 누르고 계시면 전원이 들어옵니다. 전원이 들어오고 스마트 글러브 모드가 세 가지 모드가 있는데 첫 번째 모드는 손을 잡았다 폈다 하는 재활훈련 모드, 두 번째 모드는 밀러 장갑을 통해서 밀러 장갑을 쥐어주면 같이 쥐어지고 피면 펴지는 모드, 세 번째 모드는 마사지 모드라고 하는데 그건 솔직히 뭐 첫 번째 모드랑 거의 같기 때문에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모드, 두 번째 모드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아, 버튼 중에 주먹 모양 버튼이 있고 보재기 모양 버튼이 있습니다. 주먹 모양 버튼은 손을 웅크리는 접어주는 강도 세기 조절하는 버튼이고요. 보재기 버튼은 손을 펴주는, 손을 펴는 강도 조절하는 버튼입니다. 그럼 제품 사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접어지고 펴지고 접어지고 펴지고. 이 주먹 모양 버튼을 누르면, 터치하면 접어지는 강도가 더 세집니다. 약간 미세하게 세지는 것 같아요. 확 더 엄청 강하게 세지는 건 아닌 것 같고 미세하게 조금씩 조금씩 세집니다. 구 단까지 있고 구 단 넘어가면 다시 일 단으로 돌아오고 펴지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구 단까지 있고 다시 일 단으로. 이게 첫 번째 모드고, 두 번째 모드는 또 길게 쭉 누르고 이렇게. 아, 이건 접혀지지가 않네. 그러면 내가 밀러 장갑을 낀 손을 누르면 접힙니다. 펴면 펴지고, 누르면 접혀지고. 세 번째 모드는 마사지 모드라고 하는데 첫 번째 모드랑 뭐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약간 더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손을 접었을 때랑 폈을 때 좀 더 유지하고 있는 시간이 몇 초 더 긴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여기까지. 제품이 다 중문으로 되어 있지만 누구나 쉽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 손이 생각처럼 안 움직여지시는 분들, 재활치료를 위해서 병원에 다니시는 분들, 이게 병원에서 하시는 재활치료보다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병원에 가셔서 재활치료 하시는 게 제일 좋지만 병원에 매일 다닐 수 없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집에서 사용하시기에 나쁘지 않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집에서 사용하셔도 되고 밖에 나가셔서 충전만 돼 있으면 밖에 나가셔서 이렇게 사용하실 수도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스마트 글러브 이 제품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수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아이디어 상품과 생활에 필요한 제품들 다양하게 소개, 리뷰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출왕 박대표!